네, 이번 주 일요일은 파더스데이입니다. 영업 재개가 속속 진행되는 도중이어서 소비 진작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삼현 기자가 한인타운을 취재했습니다.
파더스데이를 앞두고 기지개를 켜고 있는 한인 소매업소들. 파더스데이 관련 품목 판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온라인보다 직접 업소를 찾아 물건을 비교해보고 파더스데이 선물을 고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세가 높은 아버지에게 드릴 선물이 가장 잘 팔리고 있습니다. 건강식품과 같은 선물이 인기 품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아버지에게 드릴 선물로 백에서 이백 달러 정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부모님한테 하는 거는 좀 많이 예, 마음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어, 부모님한테 하는 거는 좀 어, 좋으면서 그다음에 퀄리티 좋으면서 가격도 좀 비싸더라도 그런 거를 좀 고르시는 것 같습니다.
파더스데이 특별 행사를 시작한 업소도 많습니다. 일부 소매업소들은 사은품 증정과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행사를 하며 대목 잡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업소들은 코로나로 얼어붙었던 소비 심리가 파더스데이 때문에 조금씩 풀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희가 삼십 퍼센트 프로모션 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파더스데이는 조금 연령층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사가세요. 그래서 어린 손님분들보다는 좀 결혼해서 가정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챙기시기 때문에 아마 아버님들 선물로는 뭐 오십, 육십 대 선물이 가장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영업재개 속에 맞이한 파더스데이. 파더스데이를 앞두고 엘에이 한인타운에서는 소비 심리가 활기를 찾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